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속에서 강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1장 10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바울 사도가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요. 이제 무엇을 기도하느냐 하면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기도는 이제 이런 내용이 됩니다. 주님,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을 이렇게 이렇게 인도하시고 또 잘 지켜주시옵소서, 이제 이런 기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바울 사도가 기도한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읽은 부분은 총 3절입니다. 3절인데 한 절씩 우리가 읽으면서 거기에 담긴 의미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10절입니다. 10절 말씀인데요. 미리 요약하면 재림은 반드시 있을 것이다. 이것을 바울 사도는 먼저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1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여기 보면 그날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그날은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을 의미하는 것이죠. 주님이 그날에 재림하시는 날에 두 가지 일이 일어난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성도들에게서 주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이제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여러분, 이건 당연한 말씀 아닙니까? 주님이 구름을 타고 영광 가운데 이 땅에 강림하실 때 모든 성도들이 주님께 영광을 올린다는 것은 이건 당연한 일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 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두 번째는요, 믿는 자들에게 놀랍게 여김을 받으시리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믿는 자들이 놀랍게 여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무엇을 보고 놀라는 것일까요? 그것은 이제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하늘의 영광을 경험하다 보니까 이 땅에 있는 성도들이 굉장히 놀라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재림 시에 이 땅에 오실 때 보여주시는 영광은 이 땅에 속한 영광이 아니고 또 이 땅에서는 절대로 경험할 수 없는 하늘의 영광이기 때문에 성도들이 깜짝깜짝 놀랄 정도의 이제 그런 탄성이 울려 퍼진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끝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렇게 이제 덧붙이고 있는데, 우리는 바울 사도를 의미하는 거죠. 바울 사도 일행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주님의 재림이 반드시 온다라고 증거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너희가 이 진리를 믿었지 않느냐? 너희도 믿었으니 너희도 반드시 주님의 재림에 동참하게 될 것이다. 지금 이제 10절 말씀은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재림은 반드시 있을 것이고 엄청난 하늘 영광으로 올 것이고 그 재림의 진리를 믿은 너희도 당연히 그리고 반드시 그 영광에 동참하게 될 것이다. 바울은 먼저 이것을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데살로니가 후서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 읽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 읽은 말씀을 우리가 믿는다고 한다면 이제 우리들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주님의 재림 시에 확실하게 그 영광에 동참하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힘차게 이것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오늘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어떻게 주님의 재림을 준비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세상의 가치관을 버리고 천국의 가치관으로 무장해야 할 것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재림은 지금 임박해 있다라고 하는 것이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주님이 곧 오시면 이 세상은 끝이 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귀한 것들은 더 이상 가치가 없어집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 세상을 위한 삶을 이제는 절제하고 천국을 위한 삶을 우리가 더 열심히 사는 방향으로 바꾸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가치관은 더 이상 우리가 잡고 있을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곧 우리가 천국에 가는데 천국에서 어떤 가치가 가장 귀한 가치인가, 이것을 생각하면서 영적인 가치관을 우리가 더 열심히 지키는 방향으로 이제 우리의 삶을 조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주님이 재림하시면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이 심판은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심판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전도서 12장 14절 말씀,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사는 동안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 있다고 생각해보고 말과 행실과 선택, 이 모든 부분에서 우리가 심판을 준비하는 그런 관점에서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10절 말씀을 우리가 먼저 살펴보았는데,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기 전에 재림은 반드시 있을 것이다, 이것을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이제 바울의 기도문이 나오는데 11절에 두 가지 기도가 나오고 또 12절에 두 가지 기도가 나오는데요. 이제 11절 말씀에서 나오는 바울의 기도 내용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11절을 보시면 첫 번째 기도 내용은 이겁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자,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너희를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겨 주시기를 기도한다. 이제 이런 의미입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자 그랬는데 이 부르심은 구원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부르심에 합당한 자다, 이제 이런 의미는 뭐냐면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셔서 궁극적으로 어떤 모습이 되길 원하는가. 그러니까 천국의 영광이 가득한 모습인 것이죠. 거기는 더러움이 조금도 없는 아주 거룩한 모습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부르심에 합당한 자다 이 말은 흠이 없고 점도 없는 더러움도 없는 이제 거룩한 자로 여겨달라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의 모습은 너무나 초라하고 때로는 죄도 짓고 거룩하지 못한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현재 우리 모습은 너무나 초라하고 또 거룩하지 못한 모습이지만 주님께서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겨주셔서, 그냥 여겨주셔서 인도해 달라고 하는 그런 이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바울이 기도하고 있지만요, 하나님의 마음이 이와 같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참 부족한 삶을 삽니다. 그런데 우리 주 예수님을 구주로 믿었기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것이죠. 실제로 의롭지 않은데 완전히 의롭다고 해주시는 그 은혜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날마다 의롭다고 해주시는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바울은 그 칭의의 은혜가 계속 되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하는 이제 이런 기도를 드리는 이제 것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 믿음이 상실되지 않도록 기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이 믿음으로 강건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1절에 나오는 또 하나의 기도 제목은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자, 모든 선을 기뻐하는 것은 마음이죠. 그 다음에 믿음의 역사는 행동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속으로는 선을 기뻐하는 믿음의 능력이 속에서 있는 것이고, 그 속에서 진짜 믿음이 있으니 행함도 역사하는 이제 그런 열매가 나타나는 그런 믿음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두 가지를 종합해 보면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의롭다고 여겨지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마음이 선을 기뻐하는 능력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일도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바울의 기도처럼 같이 기도하면서 아름답게 변해가시는 귀한 여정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12절로 가보겠습니다. 12절에 또 나머지 두 가지 기도가 나오는데요. 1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여기 기도 제목 두 가지는 첫 번째가 뭐냐면 먼저 주님의 이름이 성도 가운데서 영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내용이고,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성도도 주님 안에서 영광을 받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먼저 주님이 성도들에게 영광을 받는 것은 이건 당연한 일인 것 같고요. 두 번째 기도 보면은요, 성도가 주님 안에서 영광을 받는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성도는 초라하고 부족하지만 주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이 재림 때에 임할 때 우리 성도들이 이제 공중으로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너무나 주님의 영광이 크기 때문에 우리도 그 영광에 휩싸이는 겁니다. 그래서 부족함은 사라져버리고 초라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주님의 영광처럼 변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도도 주님의 영광 때문에 영광을 받게 되는 이런 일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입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주님의 영광 때문에 우리도 주님의 영광처럼 변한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열심히 기도를 하고 있지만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뭐냐면 주님의 은혜가 먼저 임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또 우리가 그 은혜 때문에 변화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고 오늘도 날마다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주님의 재림을 확실히 믿고 날마다 소망하며 기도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